너무 쉬운데, 이건?
목소리 좋다래. 너보고.
나야?
어. 너지. 그럼 나는 그냥 잼민이 목소리인데.
내가 왜 못하는 거야?
포카리 변성기 오면 엄청 이질감 될 것 같다.
아, 그럼 나
말이야, 내일 빨리 일어나.
고해. 내일은 진짜 일찍 일어나. 내일 외식 있어.
고고. 고고.
빨리 일어나야지.
제발! 아!
예? 야, 뭐하냐?
까비.
진짜 뭐하는 거야?
어!
야, 누가 저기서 죽어.
아니, 왜?
어, 씨.
봐봐, 내가
오마다.
어.
이상한 애 죽을 것 같다 했지, 내가.
어, 씨. 어.
불쌍하다.
어.